어서 와. 앉아봐. 보여줄 거 있어. 이거 알아?
이거 내 배내 쪼그리 아니야?
안 해? 맞아. 어머님이 주셨어. 이거 우리 아이 태어나면 입힐 거야.
뭐하러 이 낡은 걸. 새 거 하나 사 입히면 되지.
지창아, 우리 아이 생긴 거 기쁘지 않아? 두려워서 그래?
아니라고는 말 못하지.
그래, 이해해. 나도 처음엔 조금은 그랬으니까. 근데 우리 이제 부모 되는 거잖아.
그냥 엄마 돌아가신 다음부터 아무 생각이 없어. 다 허무하고 의미 없고.
알아.
그런데 내가 아빠가 된다고 하니까 얼떨떨하고 솔직히 잘 모르겠어.
나도 있잖아. 우리 같이 부모 되는 거잖아.
맘 상하게 했다면 미안해. 나도 노력해볼게.
고마워.